오늘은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교회의 재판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고요. 교회론 제사 권이죠. 기독교 강요 제사 권 교회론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교회 입법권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교회 재판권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교회 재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 재판을 경험하지는 못합니다. 이 재판이라는 것은 재판을 벌일 만한 일이 일어났을 때 그때 이제 시행되는 것이죠. 근데 어떤 교회들은 수시로 재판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마다 때마다 재판을 벌여가지고 시시비비를 가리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그렇다면은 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어, 교회의 재판은 특별히 장로교 어, 어, 교회의 재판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교회 안에서 당회 재판이 이루어집니다. 당회. 당회에서 재판을 해서 아 이제 이것이 무엇이 옳은가 그른가를 판단하게 되죠. 당회는 장로와 목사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 장회에서 재판을 하는데 이 당회의 재판이 무언가 어, 바르지 않다라고 어, 생각되어질 경우에는 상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회 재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노회. 이제 교회보다는 더 큰 단위죠. 교회의 연합이죠. 노회에서 재판을 하게 되고요. 노회에서도 아 이게 뭔가 석연치 않다라고 싶으면은 또 다시 윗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총회에서 재판을 하게 됩니다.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것이죠. 당회 재판이 있고 노회 재판이 있고 총회 재판이 있고, 그래서 세 번의 재판의 기회 속에서 재판을 통해 바른 일들을 우리가 결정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사는데 재판이 없는 것이 너무 좋지만 부득이하게 재판을 해야 되는 경우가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서로 간의 생각이 다르고 그것이 싸움으로 번지고 분열로 번지고 다툼으로 번지고 그러한 상황에서 반드시 또 재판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 그렇다면 여러분, 이 교회의 재판을 어떠한 원리로서 진행해 나가야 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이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기독교 강요 사 권 삼백팔십삼 페이지.
이 내용 제가 읽어드릴게요. 교회의 재판권을 행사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가 고려되어야 한다. 첫째, 이 영적인 권세는 칼의 권리와는 완전히 분리되어야 한다. 둘째, 그것은 한 사람의 의지에 의해서가 아니라 합법적인 회합을 통하여서 거행되어야 한다. 자, 칼빈이 지금 교회의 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의 재판이 없으면 좋겠지만 또 부득이하게 교회의 재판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칼빈은 교회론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직접 다니는 이 가시적 교회, 가시적 교회를 어떻게 바르게 운영해 나갈 것인가, 이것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시적 교회를 바르게 잘 운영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적 규범들을 알려주는데 그 규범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에 기초하여 이 교회를 운영해야 된다. 아주 기본적인 기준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인간적인 생각, 사람의 지혜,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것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교회를 운영해 나갈 수 없다. 특별히 로마 교회에 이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성경에 맞지 않는 그러한 그 전통들, 그것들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할 수 없다. 강력하게 칼빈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은 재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이 재판은 어, 우리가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마다 이 분쟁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분쟁이 생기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분쟁을 판단해야 돼요. 판단. <coughs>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판단하지 말라라는 구절이 있어요. 판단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라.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아, 성경에서 판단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재판도 하면 안 되겠구나, <coughs> 이렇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은요, 판단하지 말라라는 구절도 있는 반면에 또 판단해라라는 구절도 있어요. 둘 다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성경은 판단하지 말라라고 할까요? 그 구절이 적혀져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재판하지 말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것은 내 생각대로, 내가 자의적으로, 임의적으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하지 말라. 내 경험을 갖다 대놓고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기준을 삼아서 그렇게 감정적으로 그런 판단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판단을 하지 말고 정확하게 성경적인 기준을 토대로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판단 자체를 나쁜 것으로 보지 않아요. 그러나 임의적으로, 자의적으로, 감정적으로 그렇게 판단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두 가지가 다 나오는 겁니다. 판단하지 말라라는 내용도 나오고 판단해라 라는 그러한 구절도 나오는 것입니다. 둘 다 나와요. 둘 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교회의 재판은 할 수 있다. 고린도 전서에 보면은 교회 재판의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교회 재판이 필요하다. 특별히 거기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이 교회 안에서 분쟁을 해결해야지 세상 법정을 이용해서 이 분쟁을 해결하려면 하려고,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요. 그거 왜 그렇습니까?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주 소중한 공동체잖아요. 이 공동체가 세상 법의 원리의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기보다는 성경 말씀 기준의 원리에 따라서 판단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또 세상 법정에 나갈 수도 있지만 정말 그렇게 되는 것은 정말 큰 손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되도록이면은 교회 안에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 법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부합한 내용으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의 기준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교회 재판의 원리 어, 무엇이 있을까요? 칼빈이 크게 세 가지로 말하는데요. 이 세 가지의 내용을 제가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교회에서 재판을 할 때 칼의 원리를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이 칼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무력의 원리죠. 힘의 원리죠. 권력의 원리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판단하면 안 된다. 마치 내가 힘이 세니까 힘으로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세상에서 지위가 높으니까 그 내 세상의 지위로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교회에서 직분이 높고 내가 뭔가 더 신앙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내 권위로 눌러버리는 그런 것을 하면 안 된다. 칼의 원리를 철저하게 배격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로마 군병에게 잡혀 가시던 날에 베드로가 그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베어요. 칼을 꺼내서 귀를 베어버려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칼로 망한다. 칼로 망한다. 예수님은 칼의 원리로 대항하지 않으셨어요. 그것이 예수님의 원리. 예수님께서는 칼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권위가 있으니까 내 권위를 가지고 세상을 그냥 휘어잡으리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원리입니까? 자기 희생의 원리고 겸손의 원리고 자기 자신을 드리는 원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칼의 원리를 가지고 재판권을 행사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교회에서 재판을 할 때 한 사람이 독점적으로 재판을 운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한 사람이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회합해서 해야 돼요. 회합. 성경에도 보면은 이 어, 재판의 원리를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이렇게 알려주는데요. 만약에 어떤 사람에게 문제가 있거든 이제 가장 친한 사람이 가서 권면을 해요. 권면을 해서 아, 이게 잘못되지 않았느냐, 그렇게 알려줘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은 이제 두세 사람을 청해요. 혼자 가지 않고 두세 사람을 청해서 같이 가요. 그래서 이제 또 같이 이야기를 나눠요. 권면하는 거죠. 어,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자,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이제 또 말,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에는 교회에 넘겨서 교회의 판단에 맡겨서 다시 또 권면을 해요. 그래서 삼 차 권면이 이루어져요. 개인적 권면, 공동체의 권면, 교회의 권면, 삼 차 권면이 이루어져요. 예. 이 무슨 말이냐? 이 교회는요, 재판을 할 때 단독적으로 어떤 한 사람이 그냥 어, 이 모든 사안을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은 이 목사가, 목사가 내가 교회에서 가장 높으니까 내가 다 판단한다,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장로교는 당의 원리를 추구하죠. 당의 원리. 왜 그렇습니까? 당회의 회집을 통해서 최소 두 명 이상이죠. 당회의 회집을 통해서 이제 그 모든 일들을 판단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로마 교회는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 모든 판단의 주체가 교황이라는 교황.
교황은 오류가 없다. 무오류성, 교황 무오류성을 내세우면서 교황이 모든 것을 판단한다. 이것은 잘못되었고 성경적 원리에 맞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이 독점적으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반드시 한 사람이 판단하게 될 경우에는 실수가 발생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회집을 통하여서 이 문제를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당회 재판도 마찬가지고 노회 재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총회 재판도 마찬가지고, 그 어떤 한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회집을 통하여서 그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 세 번째 교회 재판의 원리는 무엇이냐? 이 교회 재판은요, 회개를 목적으로 한다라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이 재판을 하는 이유가 정죄하고 그 사람을 비난하고, 아, 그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야, 이렇게 하기 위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살려낼까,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은 일으킬까, 이 회개의 목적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 여러분, 만약에 한번 상상해 봅시다. 용인 말씀교회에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 분란을 일으켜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가르치고, 그리고 성경 말씀에는 잘못된 오류들이 많아서 이 성경 말씀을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완전 이단이죠. 자, 그런 사람이 교회에 들어왔다라고 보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드시 이것은 판단해야 되고 재판을 해야 됩니다. 그냥 그대로 놔둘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지 말라고 하고 이 성경은 어, 거짓이 포함됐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교회가 어, 유지될 수가 없죠. 그걸 판단해야 돼요. 판단해야 돼요. 그러면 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판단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 우리가 원리대로, 성경적 원리대로 우리가 판단을 해야죠. 칼의 권세가 아니고, 그리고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것을 논의해야겠죠. 중요한 건 무엇이냐? 아무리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을 정죄하고 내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권면을 주고, 그리고 교회적 판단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잘못된 것이니까 돌이켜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내치는 게 아니라, 이단 사상이라 할지라도 그게 잘못됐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성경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 생각을 바꾸고 변화되어서 예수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이 회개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가 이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마지막 부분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이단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돌이켰어요. 회개했어요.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군요. 내가 이제 이 하나님 말씀을 진짜 받아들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면 그 사람 받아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받아줄 수 있는 거예요. 받아줄 수 있어요. 예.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 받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잘못된 가르침을 했다 그래서 그냥 잘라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돌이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우리가 이 교회의 재판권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여러분, 사 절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칼의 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지 칼의 원리가 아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복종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앞에. 그래서 교회의 모든 재판의 원리는 결국 하나님 말씀 아래에서 비롯되어져야 된다. 이 성경적 원리에서 이 재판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역하셨나, 이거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나? 그분은 왜 칼의 권세를 가지지 않으셨나? 그분은 왜 세상적 권세로 승리하지 않으셨나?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정말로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길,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구원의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그러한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